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자, 이게 이용현 문제와 송광진 문제 각각 나왔던 모의고사인가 봐요. <laughs> 네. 일단 이거는 송광진 문제에서 나왔던 거예요. 네, 문제를 뭐 어떻게 고치다 보니까 문제에 조금 오류들이 좀 있습니다. 문제 오류들이 좀 있긴 한데, 그쵸, 오류가 있어요. 근데 모의고사로 내기에는 약간 좀, 예. 원래 지금 ABCD가 이용현 것은 숫자로 돼 있잖아요. 숫자로 돼 있으면 지금 요 부분에, 여기 요 부분에 있는 K, 뭐 top, 요 부분이 이제 말이 되는데, 지금 문자로 돼 있다 보니까, 예, 조금 이제 오류가 좀 있어요. 여기 integer로 돼 있는데 실제로 PTR의 vertex 이러면 이제 문자가 날라오죠. ABCD. 예, 그래서 조금 뭐 오류는 있긴 하지만 뭐 대충 그냥 풀어보면, 네, 이 문제는 만약에 임용에서 이 문제를 그냥 만났다면 매우 난감했을 <laughs> 매우 난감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위상정렬이라는 힌트가 딱 주어져 있기 때문에 문제를 풀 때 여러분 이제 그냥 뭔가 주어지지 않고요. 문제에 힌트가 문제 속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문제에 불필요한 조건이나 불필요한 단어들은 포함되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단어들은 꼭꼭 시험에 필요한 애들만 넣고, 그게 없을 때는 뭐 정답이 두 개가 나올 수 있거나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조건들을 집어넣고 내용을 집어넣고 문구를 집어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그냥 풀어도 되고요. 여기 이제 인접 리스트 가지고 그냥 풀어도 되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됩니다. 그림을 그리면 좀 더 효율적일 수도 있긴 한데요. 제가 얘기하는 건 항상 그렇죠. 코드는 항상 의미를 두고 봐라. 네, 근데 이제 이 코드를 한 번도 안 본 상태에서, 만약에 한 번도 안 본 상태에서 임용시험에서 바로 봤다면 이건 최소 30분, 20분에서 30분 정도는 <laughs> 시간이 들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그닥 좋은 문제는 아니죠, 사실은. 네. 그닥 좋은 문제는 아니지만 요거를 조금만 분석해 보면, 자, 위상정렬을 사용한다 라는 개념하고 네, 그래서 위상정렬의 개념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 문제를 쉽게 뭐 그닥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주어진 그림에서 위상정렬을 만약에 한다면, 자, 진입차수가 없는 애가 A하고 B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죠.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뭐 A를 선택하죠. A가 뭐 빠르니까요. A 선택하고 A를 지우면 진입차수가 없는 애가 C하고 B가 있어요. 이 중에서 누구 지울까? 이렇게 뭐 선택해 가면서 하면 되는데, 뭐 알고리즘을 할 때 네 맘대로 선택해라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알고리즘 안에서는 이제 어떤 애를 선택할지를 여기서 결정을 하게 돼요. 결정을 하면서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정점이 하나 선택이 되잖아요. 진입차수가 없는 애를 하나 선택하게 되면 얘를 지웠을 때, 자, D가 D, F, E. 자, 각각 진입차수가 2, 1, 1이죠. 근데 자, B를 선택하게 되면 여기 보세요. 위쪽 보시면 B를 선택하게 되면 B와 연결된 D의 진입차수를 하나 감소합니다. 1. 그리고 E랑 연결된 애의 진입차수를 하나 감소합니다. 2를 감소합니다. 0이 됐네. 0이 되면 요거 실행해요. 코드에서 요 부분을 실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F도 하나 감소해서 0이 됩니다. 0이 되면 요거 실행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다음에 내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를 여기 카운터에 저장을 하면서 가는 게 지금 요 코드가 되겠습니다. 네. 뭐 사실 뭐 강사들도 이런 코드 가지고 얼마나 <laughs> 설명을 해야 되니까 얼마나 분석하겠어요. 그걸 여러분이 막 와 진짜 잘한다 이렇게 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거 설명하려고 계속 공부하니까. 여러분들 이거 다 한번 딱 이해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해가 잘 되니까요. 아, 나 이거 이해 왜 안 되지? 이렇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도 한참 걸렸어요. 네, 세상에 뭐 이런 문제가 다 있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구조체 선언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구조체 선언하는 부분이 여기 왼쪽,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카운터, 그 다음에 링크. 여기 보시면 카운터가 있고요. 여기 링크가 있어요. 근데 여기 뭐 파라고 썼어요. 왜 파라고 썼는지 모르겠어요. 얘가 링크죠. 링크 부분이고 얘도 링크 부분입니다. 그죠? 그래서 vertex 링크가 있고요. 카운터하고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인접 리스트를 표현하는 부분이라고 되어 있고 얘는 노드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오른쪽 그림에서 이 부분은 노드 부분, 그 다음에 이 부분 지금 여기는 인접 리스트다 이렇게 구조체를 선언해 놓고 요걸 가지고 활용합니다. 자, 그 다음 top, 뭐 sort, 이게 뭐야? 네, topall, <laughs> 네, sort예요. 네. 자, 리스트를 배열로 받아요. 리스트를 받으니까 여기 지금 요 A부터 H까지 이 부분을 이렇게 받겠죠. 그 다음에 정점이 몇 개인지 n을 받아요. A, B, C, D, E, F, G, H까지. 그래서 8개를 n으로 받겠습니다. 뭐 숫자는 뭐 그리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제 뭘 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i가 0부터 n까지, n-1까지, 0부터 그러니까 n개를 도는 거, n번 도는 거죠. 돌면서 자, list counter. List counter가 지금 요 밑에 부분, 여기를 실행하려면 이 list count가 0이 돼야 돼요. 근데 list counter의 의미가 뭐냐면 정점의 진입 차수를 표시하고 있죠. 이렇게. 그럼 보면 A하고 B는 진입 차수가 없어요. 0이고 나머지는 진입 차수가 있다. 그러면 0인 애들, A하고 B에 대해서만 요걸 실행한다, 그 얘기가 되겠어요. 그쵸? 자, 그럼 A를 먼저 실행합니다. A, list count가 0이네요. 0이면 와서, 자, top 초기값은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 0의 카운트 값은, 네, 지금 얘의 카운트는 원래 0이었는데 마이너스 1을 바꾼다는 얘기죠. 그리고 top은 i 값이니까 top 값이 얼마가 돼요? 0이 됩니다. 네, top는 0이 돼요. 자, 그 다음에 i가 1이 됐어요. 이번에 어디로 가요? 여기 b로 갑니다. B도 진입차수가 0이네요. 와서 top을 집어넣습니다. Top 값이 현재 얼마예요? 0이에요. 얘도 0이네요. 네, 집어넣고요. 이건 뭐냐, 진입 차수가 0인 애들이 몇 개인지 걔들을 지금 세팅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그래서 A, B만, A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마이너스 1, B는 뭐 0 그대로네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진입차수가 있기 때문에 패스하고 넘어가죠. 자, 그리고 내려옵니다. 그럼 for문이 이렇게 돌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돕니다. 그죠? 자, top이 마이너스 1인 경우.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원래 top이 초기값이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 번도 진입차수가 0인 애를 한 번도 못 만나면 사이클이 존재하는 경우가 있죠. 만약에 뭐 E에서 이렇게 B를 가고요. C에서 이렇게 A를 가면 진입차수 0인 애가 없죠. 이런 경우는 network has a cycle 이러고 끝납니다. 그냥. 네. 물론 이제 C, 뭐 이건 그냥 예외 조건이니까요. 큰 의미가 없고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여기 있는 그림에서는 여기를 들어올 일이 사실 없어요. 사이클이 없잖아요. 그죠? 사이클이 없기 때문에 들어올 일이 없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제 예외 조건이니까 무시하고 넘어가셔도 되고요. 자, top은 여기 i로 끝나니까 top은 현재 1이에요. 1이라는 얘기는 시작 값을 뭘로 하냐? 1에서 시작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1이라는 0, 1, 2, 3, 4, 5, 6, 7. 네, 이렇게 돼 있을 때 0에서 시작하겠다 그 얘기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여기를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자, top은 J, J에다 top을 집어넣고요. 자, top은 list top의 카운터예요. top이 1이니까, 자, top이 1이니까요. 자, top, list top의 카운터 했더니 top 값이 얼마가 됐어요? top은 0이 됩니다. 그래서 0. top은 0이고요. 자, 출력하는데 J에 있는 애를 출력해요. J. 물론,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여기 이렇게 J 출력하면 숫자가 나와야 돼요. J가 integer잖아요. 네, 이거 원래 숫자인데 이 사람이 그냥 알파벳으로 바꾼 거예요. 문제를 그냥 대충 고친 거죠. 네. 그분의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그분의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자, 얘가 인덱스가 0이고 얘가 1인데 현재 top 값이 1인 상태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top을 1을 J에다 넣었기 때문에 J 값을 출력해라 그러면 B가 먼저 출력이 되겠죠. B가. 자, B가 여기서 출력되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PTR은 list J의 링크, list J의 링크인데 J가 1이잖아요. 그럼 여기 위쪽 보시면 1의 링크를 이렇게 따라가서 D가 첫 번째 값이 돼요. D. 그럼 PTR 첫 번째는 D가 되겠죠. 그럼 K는 D의 vertex 이랬을 때 이게 숫자라고 치면 A가 1, B가 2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K가 인덱스를 갖게 돼요. 이거 문제를 대충 고쳐가지고 이거 송광재 모의고사 보는 사람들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어요. 네, 못 풀어야 정상입니다. 임용에 이렇게 나왔으면 안 풀면 됩니다. <laughs> 네, 정답 없음 이렇게 쓰셔도 되고 문제 오류 이렇게 써도 되는데 물론 임용에는 절대 이렇게 안 나오죠. 네, 절대 이렇게 안 나옵니다. 자, 그러면 PTR의 vertex 이렇게 가면 B가 가리키고 있는 D를 먼저 갑니다. D, 그쵸? D를 먼저, K가 이제 D 값을 가리키게 되고요. 자, D 값을 D의 카운터를 하나 감소하래요. D 같은 경우는 지금 진입차수가 2잖아요. 그죠? 하나 감소하니까 얘는 진입차수가 이제 얼마가 되겠어요? 1이 돼요. 1이 되고요. 1, 2 지워지고.
자, 그 다음에 list count가 0이냐? 아니죠. 1이잖아요. 0 아니니까 패스. 그러고 가면 PTR은 PTR의 다음 링크를 가니까요. B에 연결된 D 다음에 E를 가게 됩니다. E. 그래서 E에 가서 진입 차수를 아유, 여기 아니네. 네, F네요. 자, E에 갔더니 진입 차수가 1이야. 얘를 줄입니다. 0으로. 1을 감소하죠. 감소했더니 list count가 0이냐? 오, 0이네. 0이 되면 현재 top값. 현재 top값이 얼마예요? 현재 top값은 아까 여기서 넣었던 거죠. 여기서. 그쵸? 0이잖아. 0. 그쵸? 그러면 여기다가 현재 top 값을 집어넣어라. 그래서 E의 카운트 값은 0이 되고, 자, top은 K를 가리켜요. K를 가리킨다는 얘기는 이제 얘를 2를 가리킨다 그 얘기예요. 그죠? 2를 가리킨다. 네. 자, 그리고 또 넘어가 보면 PTR은 PTR의 링크를 가니까요. 여기 또 링크는 링크의 링크, 뭐야 이거, 이것도 못하네요. PTR은 PTR의 링크죠. 자, 이렇게 가면 이제 F를 가게 됩니다. F도 줄입니다. F도 2였는데, 뭐야, F가 왜 2지? F가 C에서, F가 2네요. C에서 오고 B에서 오니까. 그럼 F가 2였는데 얘는 1로 줄여요. 0이 아니니까 통과합니다. 그죠? 그러고 나면 for문이 끝나요. 왜냐면 B에서 D 가고 E 가고 F 가고 나면 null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끝나게 되죠. 자, 이렇게 끝나면 이제 for문에 의해서 끝나고 쭉 올라가죠. 그럼 i가 이제 1이 돼요. i는 1. 자, 1 되고 내려오면 top 값을 j에다 집어넣어요. top이 누가 됐어요? 아까 여기서 top이 바뀌었잖아요. 여기서 진입차수 0이네. 그죠? 2예요. 2. 2를 가리키고 있는. 그죠? 그래서 네, 이렇게 하고 또 2를 가지고 갑니다. 2에서 2를 가면 G를 가죠. G는 진입차수가 3인데 얘를 하나 감소해서 2가 돼요. 네, 그러고 끝나요. 그래서 이 과정들은 어떤 과정이냐면 이런 과정이에요. B를 지우면 B가 진입하고 있는 각 정점의 진입차수를 하나씩 감소해요. 그래서 D 같은 경우는 1이 되고요. F는 0이 되고요. E도 0이 돼요. 아, F는 2, 0이 아니죠. F는 1이 되죠. 1. 자, 그렇게 되면서 top을 요 진입차수가 없는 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D도 하나 있고 F도 하나 있고 얘는 E는 0이 되잖아요. 그럼 이제 얘가 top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for문 올라가서 돌면 얘를 중심으로 해서 또 시작합니다. 그러면 자, B는 여기 아까 출력했죠. 그 다음에 2를 가지고 시작하니까 B 2를 출력하겠죠. 2를 출력하면 2에서는 뭐 해요? 나랑 연결된 애의 진입차수를 하나 줄이죠. G가 3이었는데 얘를 2로 고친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하고 나면, 자, 이렇게 하고 났는데, 이렇게 하고 다음은, 자, i가 이제 2가 됐어요. I는 2. 0, 1, 2. 그럼 이제 top은 어디로 가요? Top. 네, 2를 시작할 때 보면 2를 출력하기 전에 요거 있죠. 요거. Top은 list top의 카운터. 네, 요게 지금 2를 가리키는데 2의 카운터가 진입차수가 0이니까 얘가 0이 되잖아요. 그래서 top 값은 얼마가 돼요? 그래서 top은 0이 돼요. 자, 그리고 2가 자기를 지우면서 나랑 연결된 애를 이렇게 빼기 합니다. 자, 그러고 한 바퀴 돌아서 다음에 오면 top은 0이 돼서 j는 0이 되고요. 그죠? 그럼 top은 list top의 카운터예요. list top의 카운터. 얘 카운터는 얼마예요? 0의 카운터는 마이너스 1이잖아요. 마이너스 1. 그죠? 그래서 A. 이제 A를 시작하게 되죠. 이게 0이니까, J가 0이 돼버리니까요. 자, 그리고 이 top 값은 이제 마이너스 1인데, 이렇게 마이너스 1 상태로 그대로 돌아가면 사이클이 있습니다. 이러고 끝나버리겠지만, 여기서 top 값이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 A를 한번 해보세요. A를 한번 해보시면, 자, A를 시작하면 A랑 연결된 C를 먼저 가겠죠. C에 가서 나의 진입차수가 C에서 빼기 빼기 했더니 0이 되죠. 그죠? 0이 돼요. 그래서 list count는 top 값. 이제 얘가 뭐 얼마가 돼요? Top 값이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1이 돼요. 자, 그리고 top은 K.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제 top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D도 하나 감소하겠죠? D도 하나 감소하니까 얘도 0이 됩니다. 얘도 0이 되니까 이제, 자, 얘 카운터는 top 값이 돼요. Top이 좀 누굴 가리켜요? C를 가리키죠. 그러니까 얘는 얘 카운터에 있는 애는 D의 카운터에 있는 애는 C를 가리키게 돼요. 이제 C, 다음에 C를 가기, D 작업이 끝나면 C를 갈 수 있도록 연결해 놓는 거예요. Top은 K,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 있던 top이 D로 와서 이렇게 top이 돼요. 자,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올라가요. 올라갔다 내려오면, 자, top은 J. 그러니까 이제 D에서 시작하죠. 그래서 D를 생략했을 때 여기 없어지죠. 그래서 H가 1이 돼요.
그죠? 이렇게 끝나고 나면 D 카운터에 있는 값은 얼마야? C라 그랬죠. 그럼 요거 끝나니까 C에 가서 C를 지워요. 그럼 F가 지워지고 G가 지워지죠. 그러면 여기는 1이 되고 얘는 0이 돼요. 그럼 다음번에 누구 해? F 해. F 지우고 나면 G, H가 돼요. 그래서 이게 말로 설명하면 이렇게 돼요. 자, 제일 처음 얘가 top이 됐다가 첫 번째니까요. 즉 요거에 의해서 진입차수 없는 애를 찾고 B 찾았네. A도 찾고 B도 찾았어요. 뒤에 찾아진 애를 먼저 작업하는 거예요. 뒤에 찾아진 애. 그래서 B를 먼저 작업합니다. 그 B랑 연결된 여기 인접 리스트에서 B랑 연결된 애 중에 먼저 있는 애들을 하나씩 감소하는 거죠. D 하나 감소 1, E 감소 얘는 0, F 감소 0 이렇게 되죠. 아, F 감소. 근데 F는 두 개니까 F는 감소해도 1이 되죠. 내가 진입하는 선을 끊었을 때 각각 나머지 진입 차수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근에 찾아진 애가 누구야? E죠. 그럼 E를 작업합니다. 그럼 E가 들어가는 G에 대해서 얘 하나 감소하니까 3에서 2가 되죠. 네. 그럼 이렇게 끝나고 나면 B하고 E를 끝내고 나면 출력은 B, E 이렇게 출력되겠죠. B가 끝나고 나면 그 다음 작업은 이제 진입 차수 없는 애가 A밖에 없죠. 그래서 A로 갑니다. 그래서 A가 얘랑 얘를 끊어요. 끊고 나면 진입 차수 없는 애가 C와 D가 있어요. 그러면 A 입장에서 볼 때 C를 먼저 가겠죠. C. 얘를 끊으면서 감소했어. 얘도 0이 되네요. 그 다음에 D를 갔어. 얘도 0이 돼요. 가장 최근에 감소시킨 애가 D니까 D를 먼저 작업해요. 그래서 D가 먼저 출력되고요. D랑 연결된 H가 지워집니다. 이러고 나면 진입차수가 0인 애가 이제 C밖에 안 남죠. 그래서 C를 작업하면서 얘랑 얘를 지워요. 요거 두 개를 지우고 나니까 진입차수 없는 애가 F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F를 하게 되고요. F가 지워지면 G가 남고요. G가 지워지면 H가 남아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송광진 문제는 아이고 씨, 송광진 그냥 이 문제는 <laughs> 네. 송광진 문제라고 누가 알려줘가지고 송광진 문제라고 하는 거야. 이 문제는 네, 오류는 좀 있어요. 오류는 좀 있잖아요. 이제 의미하는 것들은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의미고요. 요거랑 똑같은 게 지금 네, 고시로 지워주세요. <laughs> 네, 지워주세요. 자, 요 문제도 같은 문제. 원래 이게 지금 원래 자료에 있던 문제인 것 같고요. 요거를 송광진 선생님이 문제를 조금 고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도 일단 요걸 그림으로 그려보시면, 자, 0에서 1로 가고요. 0에서 2로 갑니다. 1에서 3으로 가고요. 1에서 4로 가요. 4가 끝나는 거네. 그다음에 2에서 1로 가고요. 2에서 3으로 갑니다. 3에서 4로 가고 이렇게 끝나요. 그럼 다시 그려보면요. 자, 1, 0, 1, 2, 3, 4. 네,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쪽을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top이 마이너스 1이면, 네, top이 마이너스 1이면 그냥 false로 끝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i는 top 이렇게 하고, 여기 좀 숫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k는 ptr의 vertex 뭐 이렇게 이게 다 작동이 됩니다. 자, 그럼 얘도 똑같아요. 자, 0 제일 처음에 여기는 진입차수가 0인 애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0이 먼저 선택이 되고요. 0을 삭제하고 나면 linked list, 인접 리스트에서 보면 1과 2가 있잖아요. 2를 하나 감소했더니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되죠. 그 최근에 한 거부터 한다 그랬죠? 코드상. 그래서 얘는 1번은 0이 안 되는군요. 네. 이 코드에서는 동시에 0이 되는 애가 없어요. 네. 그래서 얘는 조금 쉽고 송광진 건 동시에 0이 되는 애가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중요한 건 동시에 0이 되는 애가 여러 개더라도 최근 것에 대한 작업을 합니다. 최근 것에 대한 작업을 하고요. 지금 이쪽 코드 먼저 보세요. 지금 요거 때문에 이전에 뭐 두 개가 됐든 세 개가 됐든, 송광진 여기도 보시면 지금 요거 때문에 이전에 0이 된 애를 누군지 top에 의해서 찾아갈 수가 있어요. 네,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뭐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스택을 이용한 그 top 변수가 그래서 스택의 개념을 이용한다는 걸로 이제 top 변수를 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0을 삭제하고 나면 2로 가는 진입차수하고 1이 가는 진입차수가 지워지죠. 이렇게 되면 진입차수가 0인 애가 2밖에 없어요. 그래서 2, 2 지우고 나면 1, 1 지우고 나면 3밖에 없죠. 그래서 3, 3 지우고 나면 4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j 값이 어떻게 변하느냐. 근데 이 j라는 애가 인덱스예요. 처음에 0, 얘가 1번이고요. 그 다음에 2, 얘가 2번이고요. 1, 이렇게 됩니다. 네. JL이 이렇게 바뀌어요. 네, 요 top값이 이렇게 바뀌어 가지고 요 작업을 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된다. 자, 이런 개념을 알고 계시면 혹시 이게 시험에 나왔다, 혹시 이게 시험에 나오면 네, 일단 개념을 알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문제를 5분 안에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실제로 시험에서 내가 처음 봤다. 네, 정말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네, 쉽지 않은 문제예요. 난이도 최상. 네. 근데 코드를 한번 봤다. 지금 이 코드를 이제 두 번, 세 번 돌려봐서 내가 완전히 이해했다. 그러면 난이도 중. 네, 중. 그럼 가뿐하게 풀고 다른 애들이 간절히 틀리기를 바라면서 매우 쉽게 풀 수 있는 문제, 뭐 이 정도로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열공하십시오. 화이팅!